이천이십일 년 신축년, 그러니까 새해 이제 이 자, 쥐띠부터 해서 이제 열두 띠가 있어요. 자축인묘, 진사오미, 신유술해 이러는데 띠별로 해서 자기네들 내년은 어떨까? 올해 많이 힘들었잖아요. 그래서 궁금하신 분들이 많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이천이십일 년 띠별 운세를 한번 해볼까 해요. 어, 그래서 이제 쥐띠, 이제 자, 쥐부터 쥐띠들 보면은, 어, 작년에 지금 이제 이천이십 년에는 굉장히 시국도 어려웠지만 좀 버겁고 힘들게 넘어가는 한 해였을 거거든. 쥐띠들이. 어, 쥐띠들이 성격이 좀 고지식한 데다가 이 또 융통성도 없어요. 열심히는 사는데. 그래서 좀 보수적인 성향이 강하고 하다 보니 더 힘들었을 거라고 생각하고 자영업자들이 조금 힘들었을 거예요. 그래서 이제 쥐띠 내년의 운세를 놓고 보면 어, 이제 무자생이라고 해서 열네 살 어린 친구들인데 좀 내년에 주, 이천이십일 년에 좀 주의해야 될 게 있어서 어린 아이지만 사춘기 바람도 들어오고 좀 이렇게 성격이 극단적인 성격? 성격이 급해서 이 친구들이 어, 내가 사고라든가 본의 아니게 재해를 당할 수 있는 한 해가 돼요. 그래서 어머니들이 아이들이 이렇게 등하굣길이라든가 뭐 차 조심시키는 거, 횡단보도라든가 이런 거 조심해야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친구들, 친구를 잘 사귀어야 한다. 좀 주의 깊게 보셨으면 좋겠어요. 어린 친구들이지만 그래서 조금 안 좋게 들어오는 운세가 있어서 이 친구들을 이제 어린 친구들 한번 해봤고, 그 다음에 병자생 스물여섯 살이에요. 어, 병자생들이 올해는 조금 물 만난 듯 할 것 같다. 구직자며, 그 다음에 이제 뭐 사랑 문제며 그런 것들이 좀 원활하게 이루어지고 또 협동, 단결이 잘, 된, 잘 된다고 하죠. 그래서 이제 신축년에는 병자생 스물다섯 살, 스물여섯 살 굉장히 좀 좋은 운세로 들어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갑자생 서른여덟 살이에요. 이 친구들은 어, 어떻게 보면 타협이 안 돼. 일방적인 통행을 한다고 할까? 내 고집에 내 발을 찍을 수가 있고 하고, 근데 올해 이제 이천이십일 년에는 이동도 좋고요. 그 다음에 이직이며 내가 뭐 창업을 한다든가 이런 추진력이 굉장히 좋은 친구들이에요. 그래서 이천이십일 년에 굉장히 좋은 방향으로 흘러가고 있고요. 특히 이제 갑자생들 중에 생월로 보면 이 친구들이 십이월생들도 괜찮고요.
문서도 잡을 수 있고 이득이 좀 많다고 볼 수 있어요. 그리고 이제 뭐 삼월생들, 음력 삼월생들 괜찮고요. 그리고 특별히 나쁜 달, 지금 생월을 보면 이제 음력 오월생들이라든가 음력 팔월생들은 좀 조심해야 한다. 내가 뭐 문서를 도장을 찍거나 다 이제 왜 생월 일이 있기 때문에 다 똑같진 않은데 이제 통계적으로 볼 때는 좋다라고 하지만 지금 이제 주의를 요하는 건 음력 오월생들, 팔월생들은 문서 변동을 조금 조심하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부부지간에 결혼하신 분들은 좀 다툼의 공방이 들 수가 있다고 해요. 근데 대체적으로 좀 좋은 운세가 들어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임자생 오십 살. 임자생 오십 살들이 이천이십 년에는 많이 버겁게 힘들게 넘어가서 아홉 수 아홉 수 하면서 벌벌 떨고 넘어갔을 거거든. 근데 올해는 대박이야. 어? 행운이 찾아오는 한 해가 되지 않나. 사업하신 분들이나 구직자나, 그리고 내가 하는 일에 너무 맡기고 금전도 어려웠던 분들, 실직자들 분들이 올해는 내가 직업관세가 좀 편안해지는 그런 운세가 들어와서 또 현명하게 판단을 하는 현명하신 분들이에요, 임자생들은. 그래서, 어, 이천이십일 년에 행운이 찾아오는 해다. 나에게 성악에, 서광이 비치는 해예요. 그래서 작년하고는 양상이 좀 다르게 흘러가요. 그리고 이제 경자생 육십이 세 추진력 좋습니다. 뭐를 해도 예감, 직감 이런 것들이 좋아서 눈이 좋다고 해야 되죠. 뭐 내가 투자를 한다든가 이런 거에도 굉장히 유리한 이점으로 들어오고 계시고요. 그래서 이제 이런 양반은 보통 사업을 해. 꾀도 많고. 그래서 뭐 사장을 한다든가 경영주를 한다든가 이런 분들은 굉장히 좋은 성향을 갖고 있고, 올해 이천이십일 년에는 나에게도 이렇게 호기가 돌아온다. 그리고 조력자라고 하죠. 나를 도와주는 사람을 말해요. 그래서 조력자도 들어오고 조율 능력도 들어오고 예지력도 좋은 그런 게 올해 이천이십일 년에 좀 발휘가 되는 해다라고 해서 굉장히 좋은 운세로 들어와 있어요. 그 다음에 이제 무자생인데 칠십사 세예요. 이분들은 좀 주의가 좀 필요해요. 올해 낙상이며, 그 다음에 가족 사이에서 좀 내가 근심이 드는 거며 본인의 건강수며, 그래서 올해는 자손으로 해서 좀 근심이 들 수 있는 그런 해가 되셔서 가족을 이렇게 관리를 좀 잘 하셨으면 좋겠다 그래요. 대체적으로 이천이십일 년에 신축년에 쥐띠를 보니까 운세가 굉장히 좋은 상향으로 가요. 올해 이천이십일 년 중에 가장 좋은 띠가 되지 않을까 싶어요. 쥐띠가. 그래서 하시고자 하는 일들, 어, 미뤄왔던 것들, 그리고 이제 시국이 안 좋아서 주춤하시던 분, 창업하려고 하시는 분들이라든가 구직자들 다 이렇게 올해는 좀 소원하는 일이 좀 많이 이루어지는 한 해가 되겠습니다. 다 이상으로, 어, 신축년에 쥐띠 말씀드렸습니다.